맞은편에는 모자를 쓴 엠씨 장원 나왔습니다.
<laughs> 오늘 또 샵 안 갔다 왔다고 이렇게 갈구시네요.
예 그냥 넘어가질 않네요 한 번은.
네. 괜찮습니다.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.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
아, 저,
<laughs>
휴일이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은 그날 엠씨 장원 인사드립니다.
아.
현충일에 굳이 샵을 가실 필요는 없고요.
네.
편하게 오십시오.
네.
음.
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.
아니 아니야.
<laughs> 핑계가 너무
<laughs> 지금 뭐 하나
아,
새롭지 않다고 생각?
시비 걸 거 없나?
어.
<laughs>
아니 왜 그러세요?
장, 장난치려고 하는 겁니다.
예. 아, 이발하셨습니까?
꽤 됐습니다.
<laughs>
어?
네.
옆머리는 누가 이렇게 붙여주셨어요?
아니, 저 다운펌 합니다, 항상.
다운펌 하는 남자였어요?
<laughs>
아니, 남자들 <laughs> 옆머리 다운펌 많이 하잖아요.
남자들 많이 합니다.
어,
예.
아, 예.
이재석과 다운펌은 좀 안 어울리는데?
아, 그럼 뭐 저는 뭐 커트만 합니까?
<laughs>
<laughs> 아, 뭐 왜 안 됩니까?
<laughs> 아, 나를 꾸미는 거였구나.
예.
어.
아.
아니 뭐 그, <laughs> 그 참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네.
그 두 분은 언제부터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케미가 된 거죠, 근데?
<laughs>
뭐 동갑내기라 좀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 뭐 네네네.
<laughs>
예.
그냥 친구 케미라고 생각. 하지만 서로 전화번호 아직 모릅니다.
<laughs>
아, 그런가요?
네.
아하, 예. 어, 좀 주고받자고요.
네. 네. 아니
음,
그러게요. 그것도
좀 더 있다가.
음,
이상하네 그것도.
네.
어.
그래요. 뭐.
아직은 좀 더 썸 타다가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어,
아.
아, 음,
너 빨리 가까워지는 건 싫어.
예.
좋습니다.
네.
예, 저도 뭐 그게 더 낫고요.
네. <laughs>
아.